비가 계속 와서 추적추적. 우리 애기 바닥에 이팝나무가 다 떨어졌어요. 이팝 열매가. 오늘은 우리 큰아이들 소개를 좀 해볼게요. 진주 어디 갔어? 진주야? 진주야? 자, 우리 크로스비. 크로스비. 크로스비는 공주 15에서 구조했는데 작년 2월 달인가? 근데 티켓을 못 구해서 외국으로 못 나갔어요. 근데 이번 다음 주 15일 날 드디어 출국합니다. 라스베가스로 갑니다. 구조 당시에 우리 크로스비는 초고도 비만이었어요. 그래서 한 3개월 정도 위탁처에 맡겼었는데 거기 소장님이 아주 잘 케어해 주셔갖고 살을 쏙 빼갖고 왔습니다. 크로스비. 자, 우리 샤니. 샤니는 진천에서 구조해서 데리고 온 우리 진도? 진도? 풍산이? <laughs> 진도 그 신도시가 생기면서 그때 버려진 걸로 추정이 돼요. 왜냐하면 중성화가 돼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동네에서 한 5, 6년을 계속 길에서 배회하고 그 주변을 떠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어느 날 농수로에 빠졌다고 해서 그때 공감 소장님이 그때 농수로에서 구조를 해주셔갖고 이제 갈 곳이 없다고 해서 저한테 왔는데, 왔을 당시에 두 눈이 있었어요. 근데 녹내장으로 굉장히 눈이 많이 돌출이 돼 있고 뇌압도 상당히 높았고, 그래서 처음엔 되게 예민했는데 이제 눈을 살릴 수가 없었어요. 대학병원 몇 군데를 돌았는데 눈이 이미 기능을 상실했다고 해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적출수술하고 또 이제 심장사상충까지 걸려 있었어 갖고 아무튼 몸은 만신창이었어요. 모든 장기의 기능도 다 떨어져 있었고, 그래서 심장사상충 치료하고 그리고 이제 건강 회복도 하고 다 좋아졌다 싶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항문낭종이라고 이렇게 보이세요?
이렇게. 근데 우리 샤니가 나이가 있고 하다 보니까 수술을 그러니까 중간에 이제 간 기능이 좀 떨어져 있었어 갖고 그거 먼저 회복하고 하다 보니 이제 타이밍을 놓쳤어요. 수술 타이밍을. 그리고 나이가 있어서 마취 위험도 있고 해서 그냥 이렇게 그냥 잘 지내다가 보내주는 게 낫지 않겠냐고. 그래서 그래도 안 보여도 잘 지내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루비, 루비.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한꺼번에 다 꺼내지 못하는 건 저쪽에 우리 보배가 있는데 보배가 나이가 좀 있어요. 근데 얘네가 아직 혈기왕성한 <laughs> 나이다 보니까 잘못해서 부딪히고 하다 보면 사고가 날 수 있어갖고 우리 샤넬, 샤넬, 루비 김제 개농장에서 구조해서 데리고 왔죠. 사실 데려오려고 갔던 건 아니고 거기 봉사 갔다가 <laughs> 너무 마음이 아파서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우리 샤넬은 요 다리가 이렇게 한쪽이 굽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 수술해 주려고 했는데 수술할 수가 없다고 계속 마사지만 해주라는데 마사지 요거를 이렇게 당기면 우리 샤넬이가 너무 싫어해요. 그래서 하지를 못하고 그냥 세 발로 지내요. 근데 우리 샤넬이 되게 미인인데, 미인. 우리 루비도 미인. 루비도 우리 착한 루비. 루비는 작년에 위염전 수술을 했어요. 위염전? 얘가 이불 같은 걸 깔아주면 천조가리를 뜯어서 그냥 뱉어놓으면 좋은데 다 먹어버려요. 그래서 장이 막혀갖고 갑자기 잘 먹던 애가 어느 날 갑자기 안 먹어서 바로 병원으로 데리고 갔더니 이렇게 몇 군데가 막혀 있다고 해서 수술을 두 번 했죠. 하고 지금은 그래서 이불 못 깔아주고 이렇게 볏짚이 다 지금 해져갖고 야, 이것 좀 넣으세요. 볏짚을 깔아주고 있습니다. 그럼 볏짚은 조금 삼켜도 상관없으니까. 근데 먹지는 않더라고요, 볏짚은. 네, 우리 샤넬이 거기 앉았어? 이게 뭐니 이게? 우리 샤넬, 우리 이쁜 샤넬. 샤넬이는 산책도 잘하고요. 이렇게 좋은 집에 입양 가면 좋겠는데 크다고 어떻게 될라나? 그래도 능력 있는 구조자들은 입양 잘 보내는데 저는 <laughs> 발도 좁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봐, 저만치 가봐. 좀 잘 보여줄게. 루비, 샤넬. 샤넬이는 가정견으로도 충분히 잘 지낼 수 있는데. 자, 이제 우리 데이지. 데이지, 데이지. 우리 데이지도 김제 개농장에서 그때 피부가 완전히 엉망이었어요. 피부가. 피부가 너무 최악이었어요. 그때 상황에. 거기다가 발 보세요. 발. 어릴 때 구루병으로 휘인 게 이렇게 어릴 때 잘 먹이고 했으면 좋았을 텐데 개농장에서 잘 먹이겠어요? 그렇지도 않지. 그러니까 이제 발이 전부 앞다리가 많이 휘었어요. 그래서 요것도 잡아주고 싶었는데 이미 나이가 있어서 그러니까 성견이다 보니까, 그리고 수술을 설령한다고 해도 뭐라 그러지, 상당히 큰 비용도 발생하고, 이제 비용보다도 엄청 힘든 수술이 될 거지 않을까. 근데 사실 이거 수술 못 한다고는 했었는데 최근 들어서 살짝 다리를 절어요. 아픈 것 같아서. 근데 아대를, 팔목 아대 같은 걸 해주면 다 뜯어버려 갖고 해주지를 못해. 그런 거라도 해주고 싶은데. 그지 데이지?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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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데이지도 착한데 겁보예요. 이 진주는 어디 갔어? 크로스비, 진주 어디 갔니? 응?
아, 진주 들어와 있구나. 우리 진주. 진주는 정읍시 보호소에 들어와 있었어요. 정읍 15호소에 어디서 탈출했는지 탈출해서 정읍 15호소에 들어와 있었어요. 아우, 좀 더럽다. 닦아야겠다. 근데 처음에 피드 보고 이런 아이가 있는데 안락사 될 위기에 있는 것 같다고 그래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데리고 왔어요. 근데 너무 겉보라. 우리 진주 어둡다. 진주야, 얼굴 좀 보여주면 좋겠구만. 겉보. 근데 엄청 순해요. 엄청 순하고. 자, 이제 우리 제일 나이 많은 우리 보배. 우리 보배. 보배가 지금 11살, 12살 됐어요. 어느새. 어느새. 아, 아직도 나이 그렇게 안 많은 줄 알았는데 어느새 나이가 <laughs> 그렇게. 우리 보배는 저 밖에 있는 어질리티 기구 다 할 줄 알아요. 근데 지금은 나이 들어서 다리 힘이 없어갖고 A형 그 장애물도 못 올라가 지금 힘들어서. 그지? 성격 완전 사람한테는 리트리버. 완전 리트리버 성격이에요. 사람한테는. 근데 개들끼리는 좋아하는 애도 있고 안 좋아하는 애도 있고. 근데 얘는 싸납지는 않아요. 싸납지는 않은데 작은 강아지들을 장난감으로 생각해. 약간 그게 있어. 이렇게 처음에는 저기 애들하고 합사해서 잘 지냈어요. 근데 내가 없을 때 작은 애를 한번 사고가 나갖고, 물론 그 애는 살았어요. 살았긴 살았는데 그 다음부터는 작은 애들하고 같이 안 두지. <laughs> 근데 저 없을 때는 조심하는 게 좋고 저 있을 때는 상관없는데. 그지? 우리 보배. 보배는 천안 직산 개도살장에서 구조해서 온 애예요. 그때 벌써 몇 년이야? 한참 됐네. 우리 보배가 5살쯤이었으니까요. 그때 케어가 그 아이들 토치로 그 불태워 죽이고 하는 현장을 급습을 했어요. 그래갖고 그때 그때 70여 마리 정도였죠. 그 아이들 다 구조 격리시키고 또 다 뺐어요. 다 케어가 다 데려가고, 또 이제 지금 위액트의 N이라는 분이 또 애들 많이 빼가고, 또 한유복에서도 일부 데려가고 해서 아이들 안 죽이고 다 살았고, 그때 우리 보배는 단체로 구조돼서 나가지 못해갖고 제가 데리고 왔지요. 어쨌든 우리 보배 너무너무 착하고 이쁘고, 아마 개 도살장에서 5살까지 있었다는 건 새끼를 많이 뺐을 것으로 추정을 그때 했었어요. 왜냐하면 가슴 젖 같은 것도 보면 분명히 새끼를 빼서 많이 희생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정을 했습니다. 자, 이상 여기 제일 큰 아이들 있는 하우스 아이들이 소개했습니다. 샤니 날 좋을 때 여기 또 청소도 해야 되고 할 일이 너무 많아요. 진주야, 너 진주 거기 숨어만 있어갖고. 진주 깎아줄까? 깎아준다면 쟤는 나올 거야. 응? 진주 볼까요? 진주 기다려봐. 진주, 진주 이리 와. 이거 봐. 아니야, 네 거 아니야. 진주 여기 <laughs> 먹고. 어휴, 얼른 갔어. 에이, 네가 뺏어 먹었어. 기다려. 에이, 참. 우리 진주 왜 보배도 먹으려고 기다려? 아, 너 하지마. 크로스비 하지마. 크로스비 하지마. 안 돼. 진주. 진주. 아이고, 먹고 도망가. 우리 진주 좀 보여주려고 그랬더니. 저? 쟤네도. 우리 데이지도 기다려. 알았어, 줄게. 줄게, 줄게, 줄게. 기다려. 열려있는데.
우리 진주. 진주 털갈이 중이야. 진주 어디 갔어? 진주 털갈이 중이에요. 뭐 하세요? <laughs> 뭐 하세요? 손이 먹을 게 없는데요. 먹을 게 없는데요. <laughs> 응? 없어, 없어. 없어. 비 온다. 비 온다. 들어갑시다.